자, 직각삼각형이 되는 조건 보겠습니다. 직각삼각형이 되는 조건은 뭐 간단하죠. 일단은 음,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씨제곱이 성립되면 직각삼각형입니다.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해서 씨제곱과 같으면, 씨제곱과 같으니까 요거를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이 된다, 이런 걸 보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삼의 제곱, 사의 제곱, 오의 제곱 성립하였다면 요 빗변이 오인 직각삼각형이 된다라는 거예요. 여기가 오 센티미터고 사, 삼인 직각삼각형이 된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직각삼각형을 판별할 수 있다. 가장 긴 변을 찾는다. 그리고 가장 긴 변의 제곱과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을 합한다. 성립하면 직각삼각형이 되는 겁니다. 가장 긴 변의 제곱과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이 같으면 직각삼각형이고, 같지 않으면 직각삼각형이 아니다라는 걸 결론 지으면 되겠죠. 그래서 피타고라스의 수에서 몇 개만 외우면 됩니다. 삼, 사, 오, 오, 십이, 십삼, 육, 팔, 십, 칠, 이십사, 이십오, 팔, 십오, 십칠, 어, 구, 십이, 십오. 여기서 참고로 해둘 게 뭐냐면, 요걸 기준으로 두 배 하면 얘죠. 그쵸? 세 배 하면 얘다라는 거. 그러니까 계속 두 배 하고 세 배 하면 계속 피타고라스 비가 나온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, 마찬가지로 요것도, 그쵸? 두 배 하면 십이죠. 두 배 하면 이십사, 두 배 하면 이십육. 아, 요것도 피타고라스 비라고 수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 두 배 하면 얼마죠? 십이, 두 배 하면 십육, 두 배 하면 이십. 요것도 피타고라스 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무한히 만들 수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거 요것만 삼, 사, 오, 삼에서 오 지나니까 오, 십이, 십삼, 오 다음에 육, 육, 팔, 십, 그 다음에 칠, 칠, 이십사, 이십오. 뭐 그 뒤에 거는 뭐 그렇게 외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요 세 개만 외워도 어, 문제 푸는 데는 대부분 풀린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세 변의 길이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직각삼각형 육, 팔, 십 우리 배운 거 있죠. 요, 요거는 될 것 같고, 요거는 계산을 해보면 칠의 제곱, 구의 제곱은 사십구, 팔십일인데 백삼십이죠. 십일의 제곱은 백이십일이죠. 같지 않죠. 그러면 아니다 라고 결론을 내리면 되겠습니다. 결론을 내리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사, 육, 팔. 음, 요것도 딱 봐도 아니죠. 십육, 삼십육 하면 오십이고 팔, 팔에 육십사니까 좌우가 다르죠. 아니고 오, 십이, 십삼 요걸 외워야 되겠죠. 요것도 해보면 음, 성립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음, C가 구십 도라 했기 때문에 직각삼각형 맞죠? 우리 수 중에 삼, 사, 오가 돼야 되는데 가장 긴 게 오가 되는데 이건 아니죠. 그러니까 삼의 제곱, 오의 제곱, 오의 제곱, 삼의 제곱 하면 이십오 더하기 구니까 x제곱의 값이 삼십사다라는 거 꼭 기억. x가 삼십사가 아니라 제곱의 값이 삼십사다라는 거 알아두시고, 그 다음에 십이, 십삼이니까 이거 오가 되겠죠. 그러니까 제곱하면은 오의 제곱해서 이십오 이렇게 될 것 같고, 아니면 십삼의 제곱은 x제곱 십이의 제곱, 그쵸? x 구하기 위해서, 그쵸? 이게 이항을 하면 십삼 제곱 마이너스 십이 제곱은 백육십구 빼기 백사십사 돼서 이십오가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